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그러니까 합동방송은 말이죠, 마인크래프트 말하는 대로라는 컨텐츠입니다. 오늘의 합방 참가하는 사람은요, 가이코, 랑이씌, 봄수, 사향, 그리고 애덕입니다. 오늘이 5명에서 다 같이 이제 마인크래프트 합동방송을 시작하게 될 것인데요. 이 말하는 대로라는 컨텐츠는 말이죠, 무한도전에 나왔던 그 컨텐츠가 맞습니다. 하지만은 이번에 좀 이제 마크를 이제 좀 하다 보면은 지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보충하고자 지금부터 이제 차례대로 이제 출발할 사람을 정하는 미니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출발하면 이득이겠네.
세상에.
이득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가는 게 더 이득이 될 수도 있어요. 조커책 때문에.
자, 그러면 시작해 주세요.
천재인데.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씨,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어려워.
책문 쪽을 사달라는 닉네임명.
어? 이건가?
사랑
세를
미친 새끼야, 미션을 하라고!
아니 미션이야 이거. 아니 100%야 이거.
아니요.
이겼죠?
아니요.
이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난 모르겠다. 너네끼리 해봐.
네, 맞아요.
맞다고?
네, 맞아요.
정답이 뭔데?
정답이 요겁니다.
책에 오른쪽 사람을 사랑한다 적고 닉네임 설명하기. 아!
아!
삐.
준비. 너 어딨어?
아, 랑이씌 먼저 성공하셨고요.
미안타. 나 간다.
저기 죄송한데 여기다 꽂았는데 왜 제 머리에 써지나요?
와, 개멍청해 보여 진짜.
<laughs> 아,
와, 개멍청해 보인다 진짜.
<laughs>
야, 너 눈이 안 보여.
랑이씌 먼저 성공했고, 랑이 씨는 먼저 출발해 주시길 바랍니다.
에?
안녕.
자, 빠이빠이.
봄수야. 삐. 오케이. 4번이 뭔데 근데? 떨어져 안 죽는 거지? 어! 오케이.
돼요?
들려?
안녕?
왜? 넌 또 왜 들려?
뭐야?
그러니까 난 왜 또 들려?
넌 또 왜 들려?
뭐야?
난 왜 이렇게 멀어?
너 어딨어? 뭐야?
난 뭔데?
뭔데? 뭐야? 뭐야? 뭐지? <laughs>
뭐야? 야, 나 초능력자인가 봐. 나 너네 목소리가 들려. 난 멀리서 너네 목소리가 들린단다.
난
삐. 여기가 아마 저택이었던 것 같거든요? 저택 B인가 뭐식인가? 여기 막혀있지? 아, 이게 집인가? 내 생각엔 이게 집인 것 같은데. 3번 집? 3번 집은 어딘지 몰라요? 어, 3번 집 여기다! 아! 아! 나 4번이잖아. 나 집이 4번이잖아. 3번 집. 아, 여기가 3번 집이네. 누구 집일까, 여기가? 3번 집. 맞네! 3번 집. 부모님이랑?
오케이, 부모님이랑. 어떻게 부모님이랑 춤을 춘다. 어떻게 부모님이랑. 부모님 앞에서? 좋아. 됐다. 저택이 저기 앞에 있으면? 끝났나? 공주정원?
야, 상가가 어디냐?
야, 여기가 상가인 것 같은데 저 중앙이 어디야?
상가가 아니라 씨발 상가집 아니야 그냥?
상가집 어디야? 저기 또 한 명 누구 있다. 저기요. 아야!
아!
사향아, 너 여기 상가 중앙집이 어딘지 알아?
내가 어떻게 알아?
삐. 그 퍼스널 블루? 그 컬러? 그걸 내가 줘. 아,
안녕.
안녕. 학교 왔어?
여기서 뭐 찾은 거 있어?
어?
여기서 뭐 찾은 거 있어?
여기서 뭐 찾은 거 있냐고? 없으니까 이러고 있지 않을까?
어. 아, <laughs> 아니 이렇게 넓은데 상자 하나가 없단 말이야?
여기 상자 하나도 없어. 운동장 한가운데 상자 봤어?
아니?
그거 상자 하나 있던데 누가 뒤지지 않았을까? 내가 먼저 가야지.
랑아 혹시 열린 집 간 적 있어?
나 열린 집 간 적 있냐고?
응.
어, 있어.
지금 열린 집은 어딘지 모르지?
어, 어딘지 몰라.
아, 나 집 한 번도 못 갔는데.
아, 아싸, 옴뇸뇸?
어?
아이템 옴뇸뇸? 어, 상자다, 상자.
어머.
아.
아, 도망가, 미친.
<laughs> 어디가! 사향아, 나랑 같이 놀아! 나랑 같이 놀아! 이게 목욕탕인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나랑 단둘이 오고 싶어서 말을 하지, 정말.
상자 개 많은데? 뭐가 있을까?
이 중에 하나 있을 거야, 100%.
제작사
<laughs> 이거 봐. 목욕 후에 역시 우유 한 잔이지.
우유는 바나나 우유.
아, 난 초코우유인데.
뭐야. 그녀의 ASMR?
뭐라고? <laughs> 그런 거 봐?
해야겠다.
오늘 내가 읽어줄게. 오늘 컨텐츠. 약 ASMR. 아, 오늘 컨텐츠 약 AS, 아, 잠시만, 이거 내 거잖아, <laughs> 씨발. <laughs> 아니, 이거 내 유튜브 내용이잖아. 미쳤나봐.
아, 개웃기네.
삐. 아, 여기가 내 집이네.
이거 네 집이야?
안녕? 아니, 여기 내 집 아니야.
안녕?
너 집이라고?
<laughs>
랑이야, 너 집이라고?
아니야, 잠시만, 아니야, 잠시만! 얘들아! 아, 잠시만! 아니야, 잠시만! 나가! 나가! 나가!
아! 저기요! 여기 내 집 아니에요!
랑이 집이었구나.
여기 랑이 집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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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앞에 있어!
어.
하필!
B4 랑이 집.
혼잣말 오지게 하다가 들켰네?
아, B가 맞나 여기? 아, 여기 B 맞지?
아니야, 뭔 삐야.
<clears throat>
기억하지 마. 기억 속에서 잊어. 삐. 오케이. 4번이 뭔데, 근데? 어?
집에 고유번, 진짜? 뭐야?
그러면 만약에 내가 내려갈 때 받은 번호가 우리 집 번호가 아니라는 거야? 세상에!
뭐야?
세상에! 아, 맞다. 자기야.
응.
이거 신어봐. 오, JYP 기속저주. 만나는 사람한테 선물. <laughs> JYP 비니바지. 신어봐. 잘 어울릴 것 같아. 마크 좀 해봤구나! <laughs> 마크 좀 해봤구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실수로 커지는 것 같아. 미안해, 자기야. 삐.
전 하나는 했습니다.
그게 무슨 질문을 한 건데요? 그것만 말해줘.
그게 이제 조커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랑 조커를 누가 갖고 있는지랑 그 어떤 색의 집이 누구의 집인지 알 수 있어. 세 가지 중에 하나.
아, 뭐 물어봤어요?
아, 세 가지 중에. 아, 그래서 넌 뭐 물어봤는데?
나는 당연히 보라색 집 누군지 물어봤지.
보라색 집이 누군지?
몰라. 일단 넣어.
그래서 랑이 집이 됐지.
어?
그래서 우리 다 놓고 왔지, 셋이서.
<laughs> 맞아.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놓고 왔어, 랑아. 미안해. 그 미안하게 됐는데 뭔지는 안 알려줄게. 나중에 게임 끝날 때 봐.
야, 전화버스 어딨어, 조커! 잠시만, 기다려봐. 야, 생각해보면 여기 집을 다 완성시키면 되는 거잖아.
일단 왜 갖고 가자.
기다려. 밖에서? 아니야, 밖에 가는 거 말고. 집순이들이 많아가지고 밖에 나가라 하면 안 나가요. 쌤박에서. 됐다, 됐다! 완성시켰다!
네, 다음.
아, 개웃기네.
자, 랑이 씨는 보니까
두 개밖에 없는데?
네, 두 개밖에 없는데 치킨을 두 마리를 먹는다밖에 없네요.
아, 근데
저는 지금 일단 부모님 앞에 갈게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랑이씨는 그냥 치킨 2마리 먹는 거니까 살면서 치킨 2마리 드시면 되고요.
아니지, 일주일 안에가 있었어요. 그거는 누락이에요.
일주일 안에가 있었으니까
런닝머신 5시간 들어야
예, 일주일
누락입니다.
된다고요! 치킨이라니요!
안에 치킨 2마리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금사향 씨는요, 22세 뒤에 부모님 앞에서 하늘은 파랗고 대지는 푸르게 만드셔야 돼요.
네.
자, 봄수님은 오늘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소고기를 먹는다.
네. 네. 와!
애덕은 150년 후에
진짜요?
아, 진짜? 아, 내 집이었구나! 내 집이었구나!
집 화장실에서 국산 공포 게임을 자 빤스런 치면 점프킹 켜랑을 하겠다는 맹세를 하며
<laughs>
자, 왜 집주인 말고 사향이가 진행한대. 그거 뭐야? 아, 이게 봄수가 썼던 그거구나. 조커구나.
그래서 은혜가 딱 했어야 되는데 누가 150년
나이스!
야, 150년 누가
후를
나이스!
넣었어?
넣어버렸어.
150년 뒤에 갈게요.
150년 누가 넣었어?
150년 뒤에.
예, 오늘의 말하는대로 컨텐츠가 끝이 났습니다.
아! <laughs>
좋아요. 오늘 이렇게 참가해주신 랑이씨, 봄수, 금사향, 애덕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컨텐츠 만드는데 도움 준 트리비, 너구리, 도드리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면서 오늘 합방 참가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유바!
유바!
유바.